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새로운 또 한 주가 시작이 됐고요. 지금 오전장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또 핵심 내용 간단하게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분명하게 드렸어요. 작년에도 말씀을 드렸고, 그죠? 세계 최초 세포 분석 공정 자동화 기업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새로운 또 신고가가 달성이 됐죠, 여러분들. 네, 정확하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전망, 전고점 돌파 잘 나와줬습니다. 오늘 이제 시장이 그래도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반도체 섹터가 유난히 좀 눈에 띄는 그러한 시장입니다. 그죠? 뭐 2차전지 역시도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고, 반대로 반도체는 조정을 받고 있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찌됐건 또 새로운 신고가 달성이 됐습니다. 지난번에 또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겠고, 전고점 돌파 나왔기 때문에 이제 확실하게 이제 새로운 또 이제 신고가를 달성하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돌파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쭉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뭐 단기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러한 추세 상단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매도 심리가 굉장히 강해지는 그러한 이제 구간까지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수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늘 꼭 고점에서 매수하셨다가 반대로 조정 구간에 손실 보는 그런 매매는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자, 일단 다음 달 뭐 코드 X를 출시를 하면서 이 세포 분석 공정에 대한 대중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2조 규모의 시장을 독점할 것이다. 이러한 지금 기대감이 있다라고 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잠깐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이제 5월 초에 AAI와 CYTO에서 신제품 플로토 LT, 비너스 HT 오토를 공개하고 글로벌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세포 분석 전 과정을 자동화하는 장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대당 5만 불 이하의 가격으로 본격적인 대중화를 선도하는 제품이 될 것이고, 이 메인 제품 오토 1000이 대당 25만 불인 것으로 감안하면 획기적으로 가격과 진입 장벽을 낮춰서 빠르게 장비를 대중화시키고 소모품 비중은 40% 이상으로 높여서 수익성을 확보하는 전략이라고 밝혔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에 이제 이 세포 분석이라고 하는 것 역시도 이제 수작업으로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자동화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었죠. 그래서 세계 최초로 자동화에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좀 지켜보시면서 장기 투자를 이어가시면 네, 충분히 전고점, 역사적인 또 신고가 달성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또 회복을 또 해줘야 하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또 실적들이 있죠. 뭐 이런 부분들도 역시나 이제 기대를 해야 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분기로 좀 볼게요.
자, 분기로 보시면은 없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매출이 발생이 돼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업 역시도 더더욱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중에 지금 상한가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인데 장 종료하고 또 이제 한번 또 살펴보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시장은 변동성이 높아요. 아직까지 뭐 중동 불안이라든지 이 달러의 강세, 그리고 안전자산 금값의 상승, 뭐 이런 부분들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은 아직까지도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장기적으로 들고 가셔야 되는 이러한 종목들, 그죠? 이러한 종목들은 확실하게 그냥 묶고 가셔야 돼요. 장기적으로 좀 이렇게 투자 관점을 이어 나가시면서 네, 잘 끌고 가시기 바라겠고, 당연히 저가 매수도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내가 여전히 지금 계좌가 손실 중이다. 그래서 대응이 확실하게 좀 필요하고 단기 확실하게 내가 손실도 만회하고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필요로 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구독해 주시고 반드시 구독 문자 한 번씩 또 이렇게 남겨주시면, 일단 예수금 없으신 분들, 자, 추첨을 통해서 금융투자 상품권 10만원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매일 7명 추첨하고 있습니다. 받아가셔서 반드시 예수금으로 전환을 하시고, 이 전 금융사, 전 증권사 사용이 가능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꼭 예수금 전환하시고 매일같이 제가 수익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충분히 목돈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당연히 공유해 드렸겠죠. 자, 4월 22일 오전입니다. 장 시작 전에 바이오스마트, S바이오메딕스 이렇게 두 종목 공유해 드렸어요. 자, 바이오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AI 데이터 센터 확장이 너무 급격하게 되니까 지금 전력 수요가 모자르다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전력망 구축에 있어서 변압기 수요까지도 확장이 예상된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모멘텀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매수가 잡아드리고 어떻게 대응할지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S바이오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킨슨병, 이제 치매 치료제에 대한 어떤 개발 기대감이죠. 그래서 상승이 꾸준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짧게 들어가셔라. 이렇게 또 이제 매수 가격 그리고 언제 매도할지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로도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못 하실 수가 없어요. 그죠? 양방향 채널을 통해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내가 확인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입장 초대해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문자 초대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 들어오셔서 실시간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남겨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방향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S바이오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두 차례 이제 상승이 나왔고 수익 완료됐고, 마찬가지로 바이오스마트 역시도 전고점 돌파가 나오면서 수익이 완료됐습니다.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바이오스마트 보시면은 자, 시초가 대비해서 20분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일봉상 보게 되면 전 고점 돌파가 확실하게 나와줬습니다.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렸고, 에스바이오메딕스 같은 경우에도 한번 봐드릴게요. 투자 경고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이런 종목들은 짧게 짧게 공략이 가능하다라는 점. 그래서 자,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은 두 차례 이렇게 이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10% 짧게 완료됐다라는 겁니다. 확실하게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를 여러분들께서 공유 받으신다라고 하시면은요, 편안하게 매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장 시작 전에 다 공유해 드리니까 이러한 종목들 반드시 공유를 받으셔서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익이 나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고맙다고 이렇게 또 인증 문자 보내주시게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단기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공략하셔서 꾸준하게 수익을 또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 안 눌러주셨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역사적인 신고가 77,500원을 다시 한번 좀 달성을 하러 가야 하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 사실상 이 구간부터는 이제 악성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구조대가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본전에 또 탈출하셔야 하는, 그리고 또 익절로 탈출하셔야 하는 물량들 이제는 이 구간에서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급하게 따라가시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조금 조정 나와서 다시 한번 55,000원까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좀 1차 매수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고요. 이제 역시나 이 전고점 55,000원이죠. 조정이 나오면 그때 여러분들이 매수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또 빠지면은 그때 매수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고점 돌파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 자, 이번 주 또 중요한 일정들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테슬라 수요일 오전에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인텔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은 여전히 이번 주에도 높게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잘 대응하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 가장 중요한 게 요거예요. 금요일 저녁에 미국의 또 3월 개인소득, 개인소비지출 발표가 있습니다. 뭐 대놓고 미국 경제가 어떤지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금리에 어떤 또 영향을 주게 될 것이냐 또 중요합니다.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 이번 일주일이기 때문에 뭐 이번 주도 이번 주지만 뭐 다음 주로 넘어가면은 역시나 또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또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거 전달드리겠습니다. 여전히 이제 9월, 이제 11월 미국 대선 전에 금리 인하가 좀 한 차례 시행되지 않을까 라고 지금 좀 높게 전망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꾸준하게 지켜보는 게 필요하겠죠. 지금 여러분들은 이 시장 상황에 잘 대응하시고 네, 잘 정비하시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뭐 미국의 경제가 너무나도 지금 탄탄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소비자 물가지수도 여전히 이제 예상치를 웃도는 3.8% 나왔죠. 결국에는 2%대 진입이 들어가고 꾸준하게 이제 좀 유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 이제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또 value up, 우리나라 또 value up 이 도입 이런 것들이 잘 이제 또 맞물린다면 충분히 증시는 우상향할 수 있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시장 상황에서 정말 잘 대응하시고 잘 정비하시면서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또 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 대응 자료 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큐리옥스 이렇게 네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답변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가셔서 자세한 내용 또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상반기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대시세 종목 되겠습니다. 상반기 역시도 진행 중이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시작이 됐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이 AI 반도체에 대한 어떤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굉장히 크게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역시도 현재 실사 계획을 논의 중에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공급 계약이라든지 기술 수출, 뭐 M&A 이런 부분들까지도 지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 1,000억이니까 굉장히 중소형주죠. 그래서 유통 물량은 40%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는 물량이 아직까지도 너무 널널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겠지만 목표 기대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한번 좀 소액으로 참여하셔서 경험을 좀 하시고, 하반기 역시도 준비하고 있죠. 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하반기 이어서 여러분들이 또 참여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작년 이제 하반기에 이제 또 진행을 했었던 올해 상반기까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었냐? 작년 이제 12월 4일 제주반도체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을 각각 집어드렸습니다. 반도체 섹터, 2차전지 섹터, 그죠? 그 제주반도체는 매수가 확실하게 7,200원에서 7,500원, 엔캠은 7만원 이하 이렇게 이제 잡아드리게 됐어요. 자, 뭐 내용은 뭐 굳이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여기 다 내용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 이제 12월 4일 요 날짜에 7만원 이하, 네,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죠. 그래서 매수가 이때 완료가 됐고, 제주반도체 역시도 12월 4일 요 날짜죠. 그래서 제가 잡아드렸던 매수가 근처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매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까지 이제 끌고 가면서 마무리가 됐느냐. 자, 1월 22일 거의 이제 한 두 달 가까이 이제 끌고 간 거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3만원 이상 이제 올라가게 되면 수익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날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1월 22일 고가 31,600원 확인되죠. 그래서 5배 가까운 수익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 고점이라고 하는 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그래서 어깨 부근에서 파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만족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수익 실현을 완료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월 20일에 매도를 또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32만원 돌파할 경우에는 매수가 대비 4.5배 이상이니까 매도하고 눌림목 구간 재매수 타점 한번 더 다시 잡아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엔캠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게요. 엔캠은 2월 20일 요 날짜죠. 그래서 요 날짜에 최고 33만 8천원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4.5배 이상 거의 뭐 5배 가까이 이제 수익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또 만족할 수가 있었겠죠. 꼭 10배, 20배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5배 이상 크게 또 수익을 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참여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수익이 완료가 됐다라는 것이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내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좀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뒤늦게 들어왔어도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잡으셔야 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경험 삼아서라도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고, 이번에 큰 수익이 경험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확신을 가지고 하반기 역시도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바닥 구간에서 정말 이 박스권 안에서 대량의 매집이 들어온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확실하게 모멘텀이 보유가 된 그러한 종목들을 발굴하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해 놓은 정말 이 상반기 폭등할 종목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하반기까지 준비된 종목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010-3094-7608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